여러분, 그냥 나오면 있는데요, 저 건물이? 지도 찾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두둔 바로 저곳에. 그냥 나오면 바로. 근데 이 버스가 가리고 있네. 음, 길 건너야 돼.
어떻게 건너?
몰라. 쫄로 가서 이렇게 내려가서 쫄로 나오는 건가?
아, 그런가 봐.
그럼 저기도 길을 건너는 데가 있어? 사람들 쫓아가면 되지 뭐. 모르면 무조건 쫓아가는 거예요. 도착했습니다. 볼쇼이 서커스장. 따단. 어, 저기서 온다, 온다, 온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찍으면 사진 돈 달라고 할 거잖아. 이거, 어. <laughs> 머니니. 저 팬더 저, 셉스 쌉새끼. 따단. 아, 아다, 아다. <laughs> 들어왔다. 이요. 먹을 거 먹을 거. 야, 팝콘, 팝콘이다. 팝콘, 팝콘, 팝콘. 일어나. 팝콘, 팝콘. 팝콘, 팝콘, 팝콘 받아, 팝콘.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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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받아, 팝콘, 팝콘. 백오십, 백오십 루블. 다른 거 뭐 있나 좀 둘러볼까? 아직 시간 좀 많으니까.
옷부터 맡길까?
어, 그래. 어, 여기는 왜 근데 이백이야? 쟤네는 백오십인데. 아, 저 팜플렛 같은 게 백오십이라고? 일단 옷을 맡길까? 화장실을 갔다가 팝콘을 사고, 혹시 다른 거 먹고 있, 먹고 싶은 거 있나 봐봐요. 물, 물, 오케이. 여기서 물 사고, 과자 같은 것도 있어, 여기.
어,
저 레이 저거 포카칩 같은 거 맛있어.
알아, 알아.
안녕. 저, 가봅시다. 팝콘도 샀고, 물도 샀고요. 뚜껑 닫혀있는데 팝콘이 쏟아졌어?
뭐지? 우리가 샀던 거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쏟은 거 아니야. 말이 안 돼.
되게 맛있다. 짜잔. 어, 날라온다. 나도, 나도.
Но простые законы в ней. Тот, кто верит, тот, кто дружит, станет всех невзгод сильней.